안녕하세요. 78번째 광고 읽어주는 남자. 오늘 읽어드릴 광고는 지난 한 주 동안 가장 핫했던 바로 그 광고, 아이폰X 광고입니다. 지난 12일 공개된 아이폰X 광고는 게시된 지 하루 만에 2천만 뷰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항상 시선을 끄는 광고를 만드는 애플의 광고인 만큼 이번에도 깔끔하고 심플한 광고를 내놓았습니다. 아이폰 6의 크다는 것 그 이상, 6S에 달라진 것은 단 하나, 전부입니다. 7의 Don't Blink 107초 광고의 임팩트에 이어 이번에는 화려한 색을 통해 아이폰 X만의 기능을 강조했습니다. You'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It's never seen anything like you. 라는 문구도 아이폰X에 대한 애플의 자신감을 보여준 문구였습니다. 컬러풀한 색감과 함께 홀리는 듯한 배경음악, 휙휙 돌아가는 생동감 있는 영상, 이 세 가지가 잘 어우러져 소비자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은 아이폰X 광고였습니다.